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을 현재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무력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을 현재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부위원장들인 박봉주 동지, 박태덕 동지, 박태성 동지와 김여정 동지, 조영원 동지, 김용수 동지, 리종남 동지, 현송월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간부들과 조선인민군 총정치국 부국장 육군상장 손철주 동지가 동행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를 현지에서 농장의 일꾼들이 맞이했습니다. 농장을 당중앙의 시험농장으로 나라의 종합적인 종자연구 개발기지로 내세워주시고 농장의 발전을 위해 온갖 모든 조치들을 다 취해주시며 걸음걸음 이끌어주신 최고령도자 동지의 크나큰 사랑과 믿음의 충성으로 보답할 불타는 일념을 안고 조선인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에 사는 자력갱생의 혁명적 기치를 높이 들고 불리한 일기 조건에서도 높고 안전한 소출을 낼 수 있는 다수확 품종들을 더 많이 육종하기 위한 연구사업을 힘있게 벌려 성과를 이룩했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혁명사적 교양실을 돌아보시고 농장에서 새로 육종한 다수확 품종의 농작물들을 보아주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농장의 첨단농업과학연구기지를 건설해주며 이 농장에서는 매해 자랑할 만한 성과들을 내놓아야 한다고 당부를 했는데 이곳 일꾼들과 당원들과 근로자들이 당의 기대에 보답하기 위해 계속 힘찬 투쟁을 벌이고 있다고. 그래서 매해 와보면 올 때마다 흥미로운 과학기술적 성과를 안고 기다린다고 기쁨에 넘쳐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어느 단위 어느 부문에 가서나 늘 강조지만 우리가 믿을 것은 과학기술의 힘이라고 하시면서 우리 당이 일관하게 틀어지고 나갈 항구적 방침은 첨단과학기술전의 직접적 담당자들인 과학자 기술자들을 애국적 신념이 확고한 혁명가들로 키우고 그들을 적극 우대하고 내세워주며 사업과 생활을 잘 돌봐주고 그들의 혁명적 열의와 창조적 적극성을 최대로 발양시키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모든 부문 모든 단위에서 과학기술을 중시하는 기풍을 확고히 견지하며 과학기술을 틀어쥐고 자기 앞에 나선 과업을 자체의 힘으로 풀어나가려는 과학기술 중시 관점과 일본세를 국풍으로 철저히 확립해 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당에서는 최근 농업전선의 비약적인 과학적 발전을 중시하고 이에 대해 높이 평가하지만 아직은 시작에 불과하며 높은 수준에 미치지 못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세계적인 농업발전 추세를 잘 알고 나라의 전반적인 농업을 혁신시키기 위한 사업에 전 국가적인 힘을 놓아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당의 농업혁명 방침을 거침없이 관철하자면 농업과학연구부문을 추켜세우기 위한 정확한 목표를 설정하고 그 방향을 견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국가적으로 농업과학연구 부문에 대한 인적 물적 지원을 더욱 강화하고 농업과학연구 사업에 필요한 조건들을 최대한 더 잘 보장해주기 위한 사업에 깊은 관심을 돌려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농업과학연구시설을 꾸려놓는 데 그치지 말고 농업과학연구부문의 과학자, 기술자 대열을 질적으로 육성 강화하고 그 대열을 현대과학 기술로 튼튼히 무장시키기 위한 일련의 조치들을 계속 취해나가는 것을 중요한 정책적 요구로 틀어쥐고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농업과학연구 부문에서는 당의 방침대로 생물공학 기술을 비롯한 현대적인 육종 방법을 이용하여 소출이 높고 우리나라 지역별 지대적 및 기후적 특성에 적합하고 생산성과 품질이 우수하며 생육기일이 짧고 불리한 환경과 병해충에 잘 견디는 농작물들을 육종하는 데 중심을 두고 연구사업을 심화시켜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새로 연구 육종한 다수확 품종들을 도입하기 위한 지역시험을 반드시 거쳐 확증된 품종들을 전국적으로 일반화하기 위한 과학기술적 지도와 현장 지도를 짜고들며 새 품종에 대한 보급사업을 개선하여 널리 재배하도록 하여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농업과학연구 부문에서 중산간지대와 저수확지들에서의 생산량을 높일 수 있는 영농 방법을 연구하여 우리 당이 제시한 알곡 생산 목표를 점령하기 위한 과학기술적 담보를 마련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제반 농업과학연구 단위들의 과학연구사업 수행 정형에 대한 엄격한 검열과 정화 제도를 수립하고 제기된 문제들을 제때에 대책하며 농업과학연구부문 사업에 대한 정책적 및 당적 지도를 강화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새로 건설한 온실과 농작물 시험 및 재배 포전 등 여러 곳을 돌아보시면서 육종 및 육성사업 정형을 구체적으로 요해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계절의 구애됨이 없이 종자 육종 사업을 진행할 수 있는 물질 기술적 토대가 튼튼히 갖추어진 현대적인 온실에서 재배하고 있는 파와 고추를 비롯한 수십 가지의 우수한 남새작물들을 보시고 만족을 표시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농장에서 해마다 당의 종자혁명 방침을 관철하기 위한 투쟁을 일관하게 벌여 큰 성과를 이룩하고 있다고 하시면서 앞으로도 세계적 수준의 우량 품종들을 더 많이 육종 개발함으로써 인민들의 식량 문제, 먹는 문제를 푸는 데서 결정적 전환을 일으켜야 한다고 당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창건 일흔한 돌세 즈음하여 여러 나라에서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세르비아 공화국 대통령, 네팔 공산당 막술레닌주의 중앙위원회 총비서, 레바논 근로자연맹 총비서, 몽골인민당 총비서, 방글라데시 인민연맹위원장, 수리아 공산당 통일 총비서, 수리아 아랍민주동맹당 총비서, 수리아 아랍사회주의동맹당 총비서, 수리아 알-아우드 알-와타니당 총비서, 수리아 통일사회주의자당 총비서, 팔레스티나 해방민주주의 전선 총비서, 팔레스티나 인민투쟁전선 총비서를 비롯한 여러 나라의 당 및 국가 수반, 정계, 사회계, 경제계 인사들과 주체사상연구조직, 조선통일지지 및 친선단체, 주조 외교 및 국제기구 대표들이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왔습니다. 한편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캄보디아 인민당 중앙위원회가 축전을 보내왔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제일 부위원장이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최룡해 동지는 팔 일 만수대 의사당에서 김일성 김정일 기금 리사회 제사 차 확대회의에 참가한 해외 동포들과 외국 손님들을 만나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담화를 했습니다. 여기에는 관계부문 일꾼들이 참가했습니다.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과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네 돌 경축 농업근로자들의 실향송 모임이 평원군 원화협동농장에서 진행됐습니다. 관계부문, 농군맹 일꾼들, 농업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 출연자들은 조선노동당의 영원한 총비서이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에 대한 담없는 경모의 정을 안고 우리 당을 백전백승의 강철의 당으로 강화 발전시키시고 혁명과 건설을 승리와 영광의 한길로 이끌어오신 위대한 장군님의 불멸의 업적을 열렬히 칭송했습니다. 모임 참가자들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당건설 사상과 업적을 길이 빛내이며 우리 당의 사회주의 강국건설 구상과 영도를 쌀로서 믿음직하게 받들어 갈 기열이로 가슴 불태웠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이며 내각 총리인 김재룡 동지가 전력 석탄공업 부문을 현지 려예했습니다. 김재룡 동지는 희천 시포발전소와 순천 화력발전소를 돌아보면서 전력 생산과 공급, 소비 사이의 균형을 철저히 보장하며 전력 낭비 현상을 없애고 생산된 전력의 효율성을 높일 때 대해서와 전력 증산을 위한 과학연구 사업을 힘있게 벌릴 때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개천 탄광, 개천 탄광기계공장, 천송청년 탄광에서 김재룡 동지는 공무동력기지들을 요의하고 현존 능력을 최대한 효과적으로 이용해서 석탄 생산에 소요되는 부속품을 원만히 보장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현지에서 진행된 협의회들에서는 구체적 파산과 과학적인 작전에 기초하여 전력 생산을 늘리며 화력탄 보장을 최우선시하는 원칙에서 석탄 생산과 공급의 계획화 사업을 개선하고 연관 부문들에서 설비 자재 보장을 따라 세울 때 대한 문제들이 토의되었습니다. 한편 김재룡 동지는 문천 발부 공장을 돌아보면서 선진 기술을 적극 받아들여 생산 공정의 현대화를 다구칠 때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더모트 하드슨 위원장을 단장으로 하는 영국 주체사상 연구소조 대표단이 만경대를 방문했습니다. 대표단 성원들은 일찍이 혁명의 일에 나서시어 조국과 혁명, 시대와 역사 앞에 영원 불멸할 업적을 쌓아올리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거룩한 혁명생애와 만경대 일가분들에 대한 해설을 들으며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돌아봤습니다. 그들은 만경대 옛집 방문을 기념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대표단 성원들은 또한 평양교원대학을 참관했습니다.
손님들은 대학이 학령전 어린이 교육과 소학교 교육을 새로운 과학적 토대 위에 올려세우기 위한 사업에서 커다란 성과를 거두고 있는 데 대한 해설을 들으며 교육과학 전시관, 소학교 교수 방법 실기실 등 여러 곳을 돌아보았습니다. 미하일 세슬라윈스키 러시아 연방 출판 및 대중공보국 국장을 단장으로 하는 러시아 주요 언론사 대표단이 만경대를 방문했습니다. 만경대 고향집을 찾은 손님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영광찬란한 혁명 역사와 일가분들의 애국적인 생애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소중히 보존되어 있는 사적물들을 돌아봤습니다. 그들은 만경대 옛집 방문을 기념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러시아 주요 언론사 대표단이 해방탑을 참관했습니다. 주조 러시아 연방 특명전권대사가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손님들은 조선의 해방을 위한 전투에서 전사한 소련군 열사들을 추모해서 꽃송이들을 진종하고 묵상한 다음 해방탑을 돌아봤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노동신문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을 현지 지도하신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을 현지 지도하신 소식을 싣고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 공화국 창건 일흔한 돌세 즈음하여 여러 나라에서 축전과 축하 편지를 보내온 소식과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세 즈음하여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동상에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 인민군 장병들이 꽃바구니를 진종한 소식, 그리고 강계교원대학 준공식이 진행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당을 따라 우리는 전진 또 전진할 것이다, 이런 제목의 정론을 싣고 최룡해 동지가 김일성 김정일 기금 리사회 제사 차 확대회의에 참가한 해외 동포들과 외국 손님들을 만난 소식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북청군 령전 과수농장을 현지 지도하신 예순돌 기념보고회가 진행된 소식, 그리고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세 즈음하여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조선혁명박물관을 참관한 소식과 김재룡 동지가 전력 석탄공업 부문을 현지 료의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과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네 돌을 경축하여 만수대 예술단 음악무용 종합공연이 진행된 소식과 농업근로자들의 시랑석 모임이 진행된 소식, 그리고 여맹 일꾼들과 여맹원들의 시와 노래 모임이 진행된 소식과 청년학생들의 경축무도회가 각지에서 진행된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령도를 과학으로 받들어 가고 있는 국가과학원 과학자들과 일꾼들의 투쟁을 소개한 기사와 위대한 장군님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과 당 창건 일흔네 돌을 맞으며 함경남도 안의 당 조직들에서 졸세위인들의 불멸의 당 건설 업적을 대중의 심장 속에 체득시키기 위한 선전선동 활동을 강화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오면에 첫 세대 인민의 유산 이런 제목으로 일편단심 충성의 한길을 걸어온 위대한 인민의 숭고한 정신세계를 펼쳐보며 쓴 기사와 모닥불 이야기 이런 제목의 수필을 싣고 가요 오모니 당이요를 소개한 글과 러시아의 주체사상 연구조직 대표단들이 주체사상탑을 참관한 소식, 그리고 영국 주체사상 연구소조 대표단이 반제 민족민주전선 평양지부를 방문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육면에 극악한 국권유린자의 본색을 드러낸 을미사변 이런 제목으로 명성황후에 대한 날강도 일제의 천인공노할 사형만행을 폭로해서 쓴 기사와 현실을 오도하고 동족을 모함하는 남조선 여야 시정배들의 반공화국 모략소동을 폭로한 논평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남조선의 국민주권연대가 삼 일 미국을 몰아내자라는 제목의 격문을 발표한 소식과 날로 첨예해지는 로미 사이의 군사적 대치 상태에 대해 쓴 기사를 비롯한 여러 건의 남조선 국제 소식을 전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인민군 제팔일공 군부대 산하 천백십육 호 농장을 현지 지도하신 소식을 싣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의 동상에 근로자들과 청소년 학생들, 인민군 장병들이 꽃바구니를 진종한 소식과 지난 이십사 년간 육백사십오만여 명의 근로자들과 인민군 군인들, 청년학생들이 당창건 기념탑을 참관한 소식, 그리고 당과 정부의 간부들이 조선혁명박물관을 참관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경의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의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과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께서 북청군 령전과수농장을 현지 지도하신 예순돌 기념보고회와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황해북도 예술극장을 현지 지도하신 열돌 기념보고회가 진행된 소식들을 싣고 최룡해 동지가 김일성 김정일 기금 리사회 제사 차 확대회의에 참가한 해외 동포들과 외국 손님들을 만난 소식과 김재룡 동지가 전력 석탄공업 부문을 현지 려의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삼 면에 위대한 용도자 김정일 동지께서 조선노동당 총비서로 높이 추대되신 스물두 돌과 조선노동당 창건 일흔네 돌을 경축하여 진행한 행사 소식들을 비롯한 여러 건의 소식을 싣고 평양 기초식품공장 일꾼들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제국주의자들의 원조에 대한 환상은 자멸행위라는 데에 쓴 기사와 일본이 군사 대국화 책동에 발악적으로 매달리고 있는 것을 폭로한 논평을 싣고 여러 건의 남조선 국제 소식과 세계 우편의 날을 맞으며 쓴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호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서